체육고등학교에 제가 일단 그 검토 지침을 저 나름대로 우선 동계 스포츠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준비하고, 저는 아마 저 학교 설립을 거기다가 하겠다고 이미 확정 발표를 했기 때문에 저는 저 태릉에 있는 아이스링크를 옮길 때 굉장히 유리한 조건으로 작용한다고 봅니다. 사실은 그때부터 해야 저 아이스링크가 그 동계 스포츠에 거기가 거점이 되는 거지. 체육고등학교는 여기 있는데 뭐 저걸 저기 뭐 다른 동네 엉뚱한 데다 갖다 놓으면, 제가 볼 때 그 결정을 <laughs> 내린 사람은 동계 스포츠에 대한 엄밀히 얘기하면 애정이 없거나 제가 볼 때는 체계적인 동계 스포츠의 선수 양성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. 그랬더니 굉장히 부담을 갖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한번 결과는 좀 보시고, 그래서 이제 동계 스포츠 쪽을 하고, 또 한쪽은 우리나라가 스포츠를 생활 스포츠로 막 하면서 뭐 G 스포츠 클럽까지 해서 스포츠를 기초로 해서 뭐 이렇게 이제 그 엘리트 선수로 나가고, 또 일부는 뭐 자기의 그냥 취미나 혹은 자기 체력 관리를 위해서 스포츠 하는 거 좋습니다, 다. 근데 우리는 그게 지금 너무 부족하죠. 지금 우리는 이제 엘리트 스포츠로 가다가, 엘리트 스포츠는 서열이고 경쟁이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은 노력도 있지만 타고난 게 안 되면 안 되거든요, 그게. 응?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스피드 스케이팅을 한다든가 피겨 스케이팅, 응? 김연아 선수 같은 사람 하는데, 그거에 진짜 뭐 몸의 유연성이나 뭐 몸의 여러 가지 타고난 게 그게 맞지 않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, 그게, 그죠? 예. 그러니까 그런 이제 측면에서 하다가 소질은 있는데 그 엘리트 선수로 계속 성장하기 어려운 경우는 거의 좌절을 해가지고 굉장히 막막해지죠. 근데 우리가 보면은 우리나라의 스포츠 국력에 비해서, 국가의 스포츠 그 위상에 비해서 스포츠를 둘러싼 모든 분야는 다 후진국이에요. 스포츠 외교가 제대로 됩니까? 스포츠 산업이 제대로 됩니까? 스포츠에 대한 어떤 국제적인 rule making 할 때 참여하는 게 제대로 되나? 전부 이게 그렇죠. 그래서 스포츠 구단에 대한 관리가 제대로 되나? 그죠? 외국 선수를 우리 외국에 진출해 있는 사람 보면 그 구단에서 관리해 주는 거에 굉장히 감사하잖아요. 근데 우리는 구단에서 관리해 주는 거에 사실은 감사해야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. 다 갈등이지. 그건 뭐냐면 스포츠 매니지먼트가 그만큼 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, 우리가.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스포츠와 관련된 스포츠 외교, 스포츠 관리, 스포츠 무슨 마케팅, 스포츠 이론, 뭐 스포츠에 대한 여러 가지 산업, 이런 부분들이 하나의 좀 전문 분야로 자리 잡을 수 있게 인력 양성을 해야 되는데, 저는 북과학고등학교의 일부는 그런 과정을 둬서 그거는 중간에 편입해서 들어올 수 있게 해서 저는 유연하게 좀 운영하는 게 좋다. 그래서 한번 그 검토를 좀 해보라고 좀 그랬는데 가능할까 모르겠어요. 예, 이게 이제 일종의 특수한 학교니까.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 양주에 세워질 경기 미래체육고등학교는 진짜 말 그대로 미래체육고등학교가 될 거예요. 제가 볼 때. 외국은 사실은 그 스포츠를 그렇게 연구해서 산업화하고 외교에 진출하고 이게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FIFA에 근무하는 사람이 있습니까? IOC에 근무하는 사람이 있습니까? 올림픽 뭐 국제기구에 근무하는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. 근데 스포츠는 강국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데 대한 저는 진출이 같이 가야 이게 선진국이지. 우리는 선수들의 그냥 그 피땀 흘린 노력으로 지금 겨우겨우 하는 거지. 그 체계적인 그런 이 국력을 뒷받침하는 스포츠 그거를 뒷받침하는 여러 가지 그 소셜 인프라는 아주 떨어지죠. 그래서 그런 분야를 뭐 정식으로 이렇게 좀 고등학교에서부터 하면 아마 그렇게 되면 이제 대학도 그게 생기겠죠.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이렇게 스포츠 선수 하던 사람들이 또 이렇게 운동을 해서 스포츠 외교, FIFA, IOC 이런 데 가서 국제기구에도 근무하는 사람들이 경쟁으로 해서 근무하러 들어가도 아주 손색 없게 가서 근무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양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혹시 그럼 혹시 그럼 지금 추진 지금 되고 있는 건 어느 정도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
그러면 먼저.
그건 이제 설립 허가를 받아야 되니까.
설립 허가를
예, 설립 허가를 받아야 되니까.
지금
그래서 이제 교육부에 중투군 가야 될 거니 우리가 지금 그 추진단이 구성이 돼서 지금 그런 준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.
구성해서. 네, 추진단 구성하고 네, 그다음에 정책 연구 어떻게 어떤 지금 이런 거를 다 담아서 어떤 체고를 만들 것인지에 대한 정책 연구를 하고 TF를 꾸려서 그런 것들을 고민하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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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금년 내로는 하여튼 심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죠.
심사라고 하면 중투 심사 말씀이신
중투 가야 됩니다. 중투 가.
중투 가야 돼요.
그래야 저기 이제 교육부에서도 저거는 왜냐하면 시설도 좀 잘 해놔야 되기 때문에 중투에서 좀 돈 좀 받아와야 돼요.
그 동계 체고가 양주에 설립하는 게 그 스케이트장 유치가 전제인 건가요?
예.
아니면 그거랑 별개로 상관없이?
관계없이 저희가 하는데 제가 아까 말씀 그래서 그 관계없이 우리는 스포츠 하겠다 하니까 결국은 아마 이 경기 북부가 우리나라 동계 스포츠의 중심이 될 겁니다. 지금 그렇지 않아도 선수 제일 많아요. 그 경기 북부가. 그 중심이 확실히 될 텐데 그 학생들이 있는 그리로 저기 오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?